네, 안녕하세요. 뭉쳐야딴다 뭉딴맨입니다. 2025 승무패 55회차 EPL 8경기, 라리가 6경기입니다. 지난 승무패 54회차는 역배 2개, 중배 4개로 1등 당첨자가 두 분이 나오며 각 8억 8천여만 원의 대박 회차가 되었고요. 이변이 많진 않았지만 픽이 분산되며 적은 1등 적중자가 나왔는데요. 뭉따는 이변을 너무 많이 봤었습니다. 이번 승무패 55회차는 빅리그 EPL과 라리가가 올라왔는데 아직 시즌 초반이라 완전한 조직력을 갖추기에는 시간이 부족해 보이지만 그래도 이제 어느 정도 팀의 전력이 완성된 단계에 들어갔을 걸로 보여 역배를 잡아내는 게 주요할 걸로 보이고요. 2월이 쉽진 않을 걸로 생각되는 회차입니다. 뭉딴 예상픽에 본인 픽 4, 5개를 잘 선택하셔서 좋은 결과 있으시기 바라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분석 시작합니다. 1번 경기 EPL 7위 선덜랜드와 10위 브렌트퍼드의 경기입니다. 선덜랜드는 직전 번리 원정에서 2대0으로 패하며 시즌 1승 1패를 하고 있고, 브렌트퍼드는 직전 아스톤 빌라와의 홈경기에 1대0으로 승리하며 역시 시즌 1승 1패를 하고 있습니다. 최근 상성은 1승 1무로 브렌트퍼드가 앞서 있고 배당도 2.95 대 2.50으로 역배당이고요. 양팀 다 이번 여름 많은 보강을 했는데요. 선덜랜드는 사이먼 아딩그라, 그라니트 자카 등이 눈에 띄고 또 12명 이상의 선수를 내보내며 완전한 팀의 변화가 이루어졌습니다. 브렌트퍼드도 만만치 않은 영입을 했는데요. 리버풀에서 켈러허, 피오렌티나에서 카요데, 아약스에서 조던 핸더슨, 페예노르트에서 밀람보, 그리고 제일 눈에 띄는 게 본머스에서 당고 우아타라를 영입했고요. 반면 브라이언 음베모는 맨유로 이적했습니다. 180도 팀 리빌딩을 한 선덜랜드이고요. 브렌트퍼드는 핵심 자원은 유지하면서 특히 수비와 공격력 보강에 초점을 맞췄고요. 전력 보강은 긍정적이지만 음베모의 이탈이라는 변수가 있어 보입니다. 이번 매치에서 주목할 부분은 중원 싸움에서 자카와 디아라가 중원을 주도할지, 핸더슨이 컨트롤할지, 그리고 풀백과 윙어 간 맞대결, 만다바와 우아타라 등 윙 어택 주도권 관전이 포인트고요.
양팀 마찬가지로 신입들의 적응력이 중요해 보이고 2부 리그에서 올라온 선더랜드는 시즌 개막전 승리하며 초반 상승세로 보이는 듯 했지만 직전 경기 패하면서 1부 리그의 벽을 다시 한번 느낀 경기였습니다. 이번 매치 무승부를 바치고 승패를 나눠야 할 매치로 보이는데요. 시즌 초 두 경기 상대 팀들을 비교해 봤을 때 브렌트퍼드가 약간 우세해 보이지만 홈이라는 장점이 있고 선덜랜드는 대신 브렌트퍼드는 음베모와 이적과 또한 요한위사도 지금 이적설이 계속 돌고 있어서요. 팀 내 분위기는 그렇게 좋아 보이진 않습니다. 선더랜드의 무와 패를 예상합니다. 이번 경기 EPL 2위 토트넘과 9위 본머스의 매치입니다. 토트넘은 직전 맨시티 원정에서 2대0으로 승리하며 시즌 2승 중이고 본머스는 직전 울버햄튼과의 홈경기에서 1대0으로 승리하며 시즌 1승 1패를 하고 있습니다. 최근 상성은 2승 1무 2패로 대등한데 배당은 1.74 대 4.38로 정배당입니다. 토트넘은 이번 시즌 여름 이적 시장에서 웨스트햄에서 쿠두스, 부스코비치, 타카이, 팔리냐를 영입했고요. 대신 아시다시피 손흥민 비롯 여러 선수가 이적해서 나갔습니다. 본머스는 디아키테, 페트로비치, 에들리 등 여러 선수를 영입했고요. 대신 후이젠, 케케즈, 자반니 등 핵심 수비수들이 다수 이탈을 했습니다. 토트넘은 공격, 수비, 중원을 전방위로 보강하며 전력을 고도화했는데 최근 시즌 2연승으로 거기에 맨시티 전 원정까지 승리하며 초반 상승세를 보이고 있고요. 본머스는 공격력은 강화됐지만 수비진이 대거 빠져나가며 수비 조직력에 큰 공백이 발생하며 수비의 문제를 해결해야 될 숙제가 남아 있습니다. 상승세의 토트넘이 홈에서 당분간 그 상승세가 계속될 걸로 보이고요. 본머스의 수비 공백이 이번 원정에서 90분을 버티기에는 쉽지 않다는 생각입니다. 토트넘의 승을 예상합니다. 3번 경기 EPL 19위 울버햄튼과 8위 에버튼의 매치입니다. 울버햄튼은 직전 본머스 원정에서 1대0으로 패하며 시즌 2연패 중이고 에버튼은 직전 브라이턴과의 홈경기에서 2대0으로 승리하며 시즌 1승 1패를 하고 있습니다.
최근 상성은 2승 2무 1패로 울버햄튼이 앞서 있는데 배당도 2.64 대 2.83으로 정배당이고요. 울버햄튼은 이번 시즌 여름 이적 시장에서 스트란드 라르센이 친정으로 복귀했고요. 그러나 팀의 에이스 쿠냐와 왼쪽 윙어 아인누리가 이적하며 공백이 커 보입니다. 에버튼에서 눈에 띄는 영입은 맨시티에서 잭 그릴리시를 임대로 데려왔고 타일러 딜빙을 사우스햄프턴에서 영입했습니다. 이번 매치의 주요 변수라고 한다면 에버튼의 미드필더 파워의 수비 압박과 그릴리시의 팀 적응력이라 보는데요. 직전 경기 토티 고메스의 퇴장까지 겹치며 이번 매치 홈이지만 울버햄튼이 쉽진 않아 보입니다. 울버햄튼의 무승부를 예상합니다. 4번 경기 라리가 9위 알라베스 대 14위 AT 마드리드의 매치입니다. 알라베스는 직전 베티스 원정에서 1대0으로 패하며 시즌 1승 1패를 하고 있고, AT는 직전 엘체와의 홈경기에서 1대1로 비기며 시즌 1무 1패를 하고 있습니다. 최근 상성은 3승 1무 1패로 AT가 우세하고 배당도 4.64 대 1.82로 역배당이고요. 알라베스는 소시에다드에서 중앙수비수 파체코를 데려왔고 공격수 루카스 보예도 영입했습니다. 그러나 보예는 부상으로 9월에 복귀 예정이고요. AT는 마테오와 라스파도리 등이 눈에 띄는 영입입니다. 알라베스는 중원과 수비에 맞불을 놨지만 핵심 공격수 부상으로 전력은 여전히 제한적인 경기였고요. 직전 경기가. AT는 전 포지션에 걸친 대규모 보강으로 전력 균형이 크게 강화된 걸로 보이지만 아직 조직력이 완성되지 않으며 시즌 초반 두 경기는 하락세입니다. 상성이나 AT의 전력 조직력이 이제는 어느 정도 올라왔을 걸로 보여 이번 매치 원정이지만 초반부터 밀어붙일 것으로 생각됩니다. 알라베스의 패를 예상합니다. 5번 경기 EPL 12위 리즈 유나이티드와 15위 뉴캐슬의 매치입니다. 리즈는 직전 아스날 원정에서 5대0으로 대패하며 시즌 1승 1패를 하고 있고, 뉴캐슬은 리버풀과의 홈 경기에서 3대2로 패하며 시즌 1무 1패를 하고 있습니다. 최근 상성은 1승 3무 1패로 대등하고 배당은 3.41 대 2.12로 역배당이고요.
리즈는 이번 여름 이적시장 눈에 띄는 영입은 도미닉 칼버트 르윈의 영입이고, 그 외 오카포르, 구드문슨, 롱스태프 전력 전반에 걸친 강화된 영입을 했고요. 뉴캐슬은 클럽 레코드를 기록하며 공격수 닉 볼테메이드를 영입했고, 안소니 엘랑가, 말릭 티아오, 제이콥 램지 등 다방면에서 보강을 했습니다. 리즈는 승격팀으로 선수층 강화와 높이, 피지컬 보강에 주력했지만 공격진의 부상 변수도 존재하고, 뉴캐슬은 공격적 전력 보강과 함께 클린업 전력이 균형 있게 보강되어 전력 향상이 명확하게 감지되는데요. 그러나 스트라이커 이삭의 이적 스캔들로 아직 팀 분위기는 좋지 않습니다. 직전 경기 앤서니 고든의 퇴장까지 있으며 이번 매치 공격력의 저하가 분명히 보이는데 이번 매치에 어떤 영향을 끼칠지가 관건이고요. 리즈의 무승부를 예상합니다. 6번 경기 라리가 19위 오비에도 대 11위 소시에다드의 매치입니다. 오비에도는 직전 레알 마드리드와의 홈경기에서 3대0으로 패하며 시즌 2연패를 하고 있고, 소시에다드는 직전 에스파뇰과의 홈경기에서 2대2로 비기며 시즌 2 무승부를 하고 있습니다. 양팀 최근 상성은 없고요. 배당은 3.47 대 2.29로 역배당입니다. 오비에도 이번 여름 이적 시장에 살로모 론돈이 눈에 띄는 여름 이적 영입 선수이고요. 소시에다드는 울버햄튼에서 곤살로 게데스를 영입했습니다. 오비에도는 승격팀으로 여름 보강이 있었지만 공격력과 수비에 여전히 불안감이 있고요. 현재 개막전 2연패로 일부 리그의 벽을 실감하고 있습니다. 소시에다도 시즌 초반 그리 좋은 흐름은 아닌데요. 그래도 패가 없다는 게 그나마 위안거리가 되겠고요. 오비에도는 홈에서 2연패를 끊으려고 할 걸로 보이고, 소시에다드는 칼레타, 카르 중심 수비 안정으로 역습 공격을 노릴 걸로 보이는데 자칫 공방전으로도 끝날 수 있는 매치입니다. 오비에도의 무와패를 예상합니다. 7번 경기 라리가 22 지로나 대 17위 세비야의 매치입니다. 지로나는 직전 비아레알 원정에서 5대0으로 대패하며 시즌 2연패 중이고, 세비야도 직전 헤타페와의 홈 경기에서 2대1로 패하며 시즌 2연패를 하고 있습니다. 최근 상성은 4승 1패로 지로나가 우세하고 배당도 2.44 대 3.01로 정배당이고요. 지로나는 이번 여름 시작 왼쪽 풀백 알렉스 모레노를 자유계약으로 복귀했고 세비야에는 알폰 곤살레스가 영입됐습니다. 지로나는 경험 있는 수비 보강과 중원 안정화를 시도했는데 선수 조합이 좀 달라졌지만 공격력 중심의 팀 구조는 그대로이고요. 세비야는 비용 부담 없이 윙과 수비, 골키퍼 보강 등 전력 누수 없이 효율적인 보강을 완성했습니다. 이번 매치 지로나의 홈 응집력과 세비야의 조직력의 대결이 되겠는데요. 지로나는 모레노의 경험과 우나이의 중원 장악으로 홈 장점을 최대한 활용하려 할 것이고, 세비야는 알폰 곤살레스의 측면 파괴력과 안정된 수비 운영으로 반격을 노릴 걸로 보입니다. 양팀 지난 시즌에도 하락세를 면치 못하며 겨우 강등권을 면한 양팀이고요. 무승부보다는 승패가 갈릴 매치라는 생각이고 선취골이 결승골이 될 수 있는 매치입니다. 지로나의 패를 예상합니다. 8번 경기 EPL 18위 브라이턴과 6위 맨시티의 매치입니다. 브라이턴은 직전 에버턴 원정에서 2대0으로 패하며 시즌 1무 1패를 하고 있고, 맨시티는 직전 토트넘 핫스퍼와의 홈 경기에서 2대0으로 패하며 시즌 1승 1패를 하고 있습니다. 최근 상성은 2승 2무 1패로 맨시티가 앞서 있는데 배당은 3.88 대 1.86으로 맨시티 우세를 본 역배당이고요. 브라이튼의 이번 여름 이적 시장 눈에 띄는 거는 한국의 윤도영 선수가 영입됐고요. 맨시티에는 아인누리, 미드필더 레이젠더스가 눈에 띄고, 브라이턴은 시즌 초반 1무 1패 상황으로 부진에 이어가고 있었지만 EFL컵에서 직전 옥스퍼드를 6대0으로 대승하며 반등의 실마리를 잡았습니다. 맨시티도 직전 토트넘과의 홈경기에서 2대0으로 충격적인 패배를 하며 변화된 전력 적응 여부가 관전 포인트가 되겠고요. 엘링 홀란을 받쳐주던 데브라이나의 공백을 누가 빨리 메꿔주느냐가 맨시티의 반등의 키가 될 텐데요.
브라이턴도 확실한 스트라이커가 없어 이번 시즌 고전이 예상되는데요. 브라이턴의 단통패를 예상합니다. 9번 경기 EPL 5위 노팅엄 포레스트와 20위 웨스트햄의 매치입니다. 노팅엄은 직전 크리스탈 원정에서 1대1로 비기며 시즌 1승 1무를 하고 있고, 웨스트햄은 직전 첼시와의 홈경기에서 5대1로 대패하며 2연패 중입니다. 양팀 최근 상성은 3승 2패로 노팅엄이 앞서 있고 배당도 1.70 대 5.01로 정배당이고요. 노팅엄은 이번 여름 이적 시장 미드필더 니콜로 사보나를 유벤투스에서 영입하며 전력을 강화했고, 웨스트햄은 미드필더 마테우스 페르난데스를 사우스햄프턴에서 영입하며 중원 보강에 나섰습니다. 노팅엄은 최근 홈 경기에서 웨스트햄에게 강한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최근 4번의 홈 경기에서 모두 승리했고, 웨스트햄은 최근 3경기에서 모두 패배하며 부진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양팀 지난 시즌 대비 이번 시즌에도 라인업에 큰 변화는 없어 보이는데요. 그러나 시즌 초반 전력은 정반대의 길로 가고 있습니다. 노팅엄의 단통승을 예상합니다. 10번 경기 라리가 13위 셀타비고 대 1위 비아레알의 매치입니다. 셀타는 직전 베티스와의 홈 경기에서 1대1로 비기며 시즌 2무 1패를 하고 있고, 비아레알은 직전 지로나와의 홈 경기에서 5대0으로 대승하며 시즌 2연승을 하고 있습니다. 양팀 최근 상성은 3승 2패로 비아레알이 앞서 있고 배당도 2.73 대 2.46으로 역배당이고요. 셀타는 이번 여름 이적 시장 헤타페에서 카프데빌라를 영입하며 중원을 보강했고, 비아레알은 PSG에서 골키퍼 아우나르 테나스를 영입하며 수비를 강화했습니다. 시즌 출발이 좋지 않은 셀타인데요. 홈 경기에서 강한 모습을 보였으나 최근 부진으로 인해 변수로 작용할 수 있고요. 비아레알은 핵심 선수들의 부상 여부가 경기 결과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비아레알의 상승세를 홈에서 셀타가 꺾을 수 있을지가 관건입니다. 셀타비고의 무승부를 예상합니다. 11번 경기 EPL 3위 리버풀 대 1위 아스널의 매치입니다. 리버풀은 직전 뉴캐슬 원정에서 3대2로 승리하며 시즌 2승을 하고 있고, 아스널도 직전 리즈와의 홈경기에서 5대0으로 승리하며 시즌 2승을 하고 있습니다.
양팀 최근 상성은 1승 3무 1패로 대등하고 배당은 2.22 대 3.21로 정배당입니다. 리버풀은 이번 여름 이적 시장에서 플로리안 비르츠, 휴고 에키티케, 케르케즈, 프림퐁 등 대대적인 전력 보강에 나섰고요. 아스널은 빅터 죄크리스, 에베레치 에제, 마르틴 주비멘디를 영입했습니다. 지난 시즌 1, 2위 팀의 맞대결인데요. 리버풀은 챔피언으로서 이번 시즌 시작하며 비르츠와 휴고 에키테키가 공격에 활력을 불어넣고 있고요. 아스널도 역시 시즌 초반 출발은 좋습니다. 양팀 상성을 보면 최근 10여 년간 리버풀이 홈에서 아스널에게 패한 적이 없습니다. 최하 무승부까지는 했고요. 그런 상성을 고려하겠습니다. 리버풀의 승과 무를 예상합니다. 12번 경기 라리가 6위 베티스 대 5위 빌바오의 매치입니다. 양팀 최근 상성은 2승 2무 1패로 베티스가 앞서 있고 배당은 2.99 대 2.52로 빌바오의 우세를 본 역배당이고요. 베티스는 이번 여름 이적 시장 맨유에서 윙어 앤서니를 임대 영입하며 공격진을 보강했고 빌바오는 맨시티의 수비수 아이메릭 라포르트를 영입하며 수비력을 강화했습니다. 양팀 시즌 출발은 좋고요. 이번 매치의 변수라면 베티스는 핵심 선수들의 부상 여부가 경기 결과에 영향을 미칠 수 있고 빌바오는 새롭게 합류한 라포르트의 팀 적응 여부가 변수가 되겠습니다. 베티스의 무승부를 예상합니다. 13번 경기 라리가 7위 에스파뇰 대 10위 오사수나의 매치입니다. 에스파뇰은 직전 소시에다드 원정에서 2대2로 비기며 시즌 1승 1무를 하고 있고 오사수나는 직전 발렌시아와의 홈 경기에서 1대0으로 승리하며 1승 1패를 하고 있습니다. 양팀 최근 상성은 2승 3무로 오사수나가 우세하고 배당은 2.37 대 3.16으로 에스파뇰의 우세를 본 정배당이고요. 에스파뇰은 이번 여름 이적 시장 미드필더 아르노 다니엘을 분데스리가에서 영입했고요. 오사수나는 다니엘 바르가스를 프리미어리그에서 영입했습니다. 지난 시즌 리그 하위권으로 부진했던 양팀인데요. 이번 시즌 출발은 그나마 좋습니다. 오사수나는 강호 레알 마드리드 원정에서 1대0으로 패하고 직전 경기 발렌시아를 홈에서 1대0으로 승리했고요. 지난 시즌에 비해 수비력이 많이 좋아지며 수비력 강화에 힘을 쓴 것 같고요.
에스파뇰은 수비보다는 공격에서 발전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에스파뇰의 단통 무승부를 예상합니다. 14번 경기 EPL 17위 에스턴 빌라와 14위 크리스탈 팰리스의 매치입니다. 빌라는 직전 브렌트퍼드 원정에서 1대0으로 패하며 시즌 1무 1패를 하고 있고, 크리스털은 직전 노팅엄과의 홈 경기에서 1대1로 비기며 시즌 2 무승부를 하고 있습니다. 양팀 상성은 4승 1무로 크리스털이 우세하고, 그러나 배당은 1.90 대 4.11로 빌라의 우세를 본 정배당이고요. 빌라는 이번 여름 이적 시장에서 프랑스의 니스에서 공격수 에반 게산드르를 영입했고, 크리스탈은 네덜란드의 PSV에서 골키퍼 월터 베니테스를 자유이적으로 영입하며 골문을 강화했습니다. 빌라의 시즌 초반 출발은 좋지 않은데요. 특히 두 경기 무득점으로 공격력에서 부진을 보이고 있고, 크리스털은 여전히 수비에 무게를 두고 역습으로 경기를 하고 있는데요. 공격진에서의 역습과 마무리 능력을 끌어올려야 할 걸로 보입니다. 이번 시즌 초반 경기력을 감안해서 에스턴 빌라의 무와 패를 예상합니다. 네, 이렇게 해서 14경기 분석을 마쳤고요. 행운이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